인지적 공감과 정서적 공감과 공감적 배려 사이의 관계가 궁금한 거예요. 예컨대 저는 이해가 안 되면 공감이 안 되거든, 안 되는 스타일이 어려운 스타일이거든.
정상이에요.
아,
<laughs> 정상이신 겁니다.
정상이에요?
네. 이해가 안 되면 공감이 안 되는 건 맞고요.
아, 그러면 이게 그 인지적 공감이 정서적 공감의 바탕이 되는 거예요?
그쵸.
출발점이?
일단은 그렇습니다. 왜냐하면 공감이라고 하려면 그 사람이 어떤 상황인지 내가 인지적으로 이해가 사실 되어야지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아.
그래서 공감을 가장 잘하기 위한 방법으로 그래서 질문을 많이 하고 잘 경청하기를 하라고 하거든요.
그러니까 알아야지 공감도 하니까.
네.
그렇죠. 그래서 공감을 가장 설명할 때 그 연민이라는 단어도 있고 이게 compassion이라는 단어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사실 그 용어들이 있는데 가장 큰 empathy는 이렇게 마주 보는 게 아니고요.
음.
A하고 B가 있을 때 내가 너의 이야기를 잘 듣고 있어 이게 아니고 방향성을 같이 보는 거예요.
이렇게. 그렇죠.
I feel with you.
음.
그러니까 그 축이 내가 너를 듣는 거 이게 아니라 내가 너의 옆으로 가서 우리가 완전 일심동체가 되지는 못했지만 최대한 너의 관점에서 그 경험을 해보는 것이라고 하시면 사실 그렇다고 내가 이해를 완전 인지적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 I feel with you는 할 수 있다는 거죠.
일부러라도.
네, 네, 네.
그래서 최근에 이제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서 이런 그래프 그린 것도 있는데 네 가지를 얘기해요. 제일 낮은 단계가 pity, 동정심.
음음.
아, 안 됐다. 뭐 이렇게 느끼는 거고. 그 다음에 sympathy, I feel for you. 당신이 조금 더 잘 됐으면 좋겠다. 뭐 괜찮으시길 바랄게요. 이 정도 단계고. 그 다음 empathy가 방금 말씀하신 대로 I feel with you. 나도 너처럼 똑같이 아파 라고 하는 거고, 가장 높은 단계로 놓은 게 그래서 리더들이 좀 더 필요하다라고 얘기했던 게 compassion.
그게 뭘까요?
같이 고통을 느끼고 내가 나가서 실제로 뛰고, 그래서 I'm here to help. 내가 단순히 느끼고 생각하는 걸로 끝나지 않고 나는 행동을 하겠다까지 가는 게 제일 높은 단계의 공감적 배려.
인생이 힘들어질 것 같아요.
<laughs> 근데 여기서 조금만 추가를 해드릴게요.
네.
이제 이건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서 그렇게 좀 이해하기 쉽게 나눠놨는데 사실 이 empathy를 얘기할 때 우리가 compassion을 조금은 좀 다루고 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든 게 뭐냐면
네. 같이 해야죠. 네.
우리말로 번역할 때 empathy를 공감으로
공감.
네, 일반적으로
번역하지 않나요?
네네, 맞아요. 일반적으로 공감.
공감 또는 연민.
Compassion은 그것도 공감으로 번역하는데?
Compassion이 참 어려워요.
그것도 공감으로 번역해요.
그게 번역이 참 language가
어려워.
네. 그래서 우리나라
어려워요.
예, 예.
말로 공감하면은 이게 다 이 안에 들어가는데,
아, 그러네.
맞아요.
네.
그래서 헷갈리시는 지점들이 있는 거예요.
네.
네.
그라데이션이라고 이렇게 좀 보시는 게 정도 차이가
정도 차이가 있는 거네요.
그렇죠.
있다라고 보시고.
예, 예.